자, 이쪽에 오시면은 여러분, 자, 이거 레비오사 세라믹 멀티 쿠커 이거를 뽑아달라 그래가지고 우리, 아유 참, 저거 뽑아달라는데 저기 그래서 돈을 또 바꿔왔습니다. 돈을 찾아왔습니다. 지금 아 지금 십만 원 썼는데 지금 십일만 원째 들어갑니다. 십일만 원째. 자, 십일만 원째 들어가는데 저기 과연 십일만 원에 있을까 없을까? 뽑으면 대박인데. 아, 돌고. 자, 십일만 원에 뽑으면 대박입니다. 그리고 아까 아홉 판 날아간 거 얘기해야 되고, 아홉 판 날아간 거 얘기해야 되고, 또 한 세 판인가 네 판 날아간 것도 얘기해야 되고, 십일만 원대. 자, 저 십삼 번을 뽑고 싶은데 저도 저거 한 개만 딱 뽑고 가겠습니다. 아, 아, 저렇게 꼭 끝에 가서 꼭 돌아요. 보면은 기계가. 그러니까 아주 끝내줍니다. 끝내줘. 자, 요거 뽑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서 한번 도전해보고, 저렇게 조금 가격 나가는 거는 다에 좀 놔두기 때문에, 아, 아유, 지랄 안 나네. 예, 이런 건 절대 못 뽑습니다. 아니, 괜히 한 판 썼네. 아이씨. 아, 십삼 번을 뽑아야 되는데. 그러면 오늘 안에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자, 십삼 번. 자, 뽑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못 뽑을 것 같기도 하고. 자, 십삼 번 제발. 자, 자, 빈깡 나왔습니다. 자, 또 빈깡 나왔습니다. 아, 이런.
자, 돌고. 아, 십삼 번이 좀 나와야 되는데. 어, 이거 두 판밖에 안 남았나 벌써? 열 판이나 했나? 시야죠.
열 판 안 했는데 지금?
아니, 찍혔으니까 뭐. 찍히면은 또 정인이 그게 동영상이 다 있으니까. 자, 아우, 십삼 번만 나와라 그냥 가게 좀 집에. 자, 또 빈카. 아, 한 판밖에 안 남았네. 어째 이렇게 열두 판이 이렇게 빨리 가지? 밑에 거에서 그런가? 자, 만원짜리 하나만 주세요. 이제 십이만 원째 들어갑니다. 십이만 원째. 아, 십이만 원. 아, 십이만 원. 이럴 수가 있나, 이거? 자, 또 안 들어있습니다. 아무것도. 아, 십이만 원. 네, 지금 저거밖에 못 뽑았는데. 이게 가해 쪽에, 중간 쪽에, 이쪽 가해 쪽에 있으면은 돈만 날리는 거지. 아, 자, 십이만 원에 지금 십삼 번을 뽑아야 되는데, 십이만 원에 십삼 번을 좀 뽑아야지 되는데, 아, 이런. 자, 십이만 원에 자, 십삼 번 좀 뽑겠습니다. 자, 또 아무것도 안 들었습니다. 어쭈 나란히 그냥 딱 섰네.
자, 십삼 번 좀 제발 나와라. 아, 집에 좀 가자. 나 좀 피곤하다, 야. 아, 이게 또 돌 가망성이 또 보이네. 자, 십삼 번이 나와야 돼. 아, 끝에 걸려줘야 되는데. 아우, 씨발. 아우, 욕 나오네, 또. 아, 아, 이런. 딱 나와줘라, 이번에. 아, 십삼 번. 아, 제발. 자, 떨어졌는데, 빈값 소리 들어보니까. 자, 떨어진 거. 자, 빈값. 자, 십삼만 원째 들어갑니다. 십삼만 원째. 아, 나 진짜, 씨발, 진짜. 존나 열받네. 자, 십삼만 원째 들어갔으니까 십삼 번을 뽑아줘야 된대, 여기서. 안 나올 것 같아. 제가 아무래도 저, 저 중간에 있어. 아, 또 아무것도 안 들어있습니다. 야, 이제 여기서 뭘 밀어야 되나? 뭘 밀어야 될지도 고민이다, 야, 고민이 이제. 아, 이거야. 저 끝에서 탁 걸렸다, 야. 아, 저거 진짜 되게 어려운 건데, 작업이. 굉장히 작업이 어려운 건데. 아, 소리.
자, 십삼만 원째 들어가고 있는데 삼만 원 넣고 지금 아무도 못 뽑고 있습니다. 아, 이래서 뽑기방을 자주 오면 안 되는데, 뽑기장만 오면은 돈 오만 원에서 십만 원 그냥 써버리니. 이거 뭐라고 뽑는다고. 아, 여섯 판 가지고 요거 하고 요거 두 개만 뽑아보자. 아, 징하다, 징해. 십삼 번이 나오던 뭐, 아유, 십, 십 번이라도 좋겠다. 십 번. 여기는 뭐 있나? 여기는 우리가 다 뽑았나 내가? 십 번 나와도 좋겠다. 드론. 없습니다. 아, 안 나올 것 같은데? 아무래도 세 판 남았어. 삼만 원 넣고 세 판 남았는데 한 개도 못 뽑았어. 자, 이제 두 판 가지고 뭐를 뽑아야 되나? 미련한 게 뭐 있나? 나 미련한 게 없네. 아, 십삼만 원을 넣었는데 지금 이럴 수가 있나? 아, 여기서는 안 되네. 끝까지 가서 해볼랬더니, 아, 십삼만 원 가지고 저거 마지막 하나 저거 대, 뽑아보자. 아. 자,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. 아유, 못 뽑았다. 이게 가면서 봉이 오른쪽으로 휘거든. 아이고. 뭐야, 끝났네? 십삼만 원에 천 원 한 개 들어갑니다. 천 원. 좀 미련한 걸 뽑아야 되니까. 십삼만 천 원. 꽝, 꽝. 자, 총 오늘 십삼만 천 원 가지고 맹 아까 똑같은 거 요거 뽑았습니다. 십삼만 천 원. 삼만 천 원은 안 넣어도 되는 걸 괜히 날렸네요. 자, 일단은 아까 손해본 거 아홉 판 날아간 거랑 세 판인가 네 판 날아간 거 얘기해야지. 아, 가자 가자. 가면서 전화하자. 아, 가자, 끊어. 자, 여러분 뽑기 중독되지 마세요. 저처럼 폐인 됩니다. 폐인. 진짜로. 뽑기는 재미로 오천에서 만원 정도만. 못 뽑으면은 그냥 집에 들어가서 자야 됩니다. 그냥 십삼만 천 원 썼는데 예, 예, 이것도 도박이나 똑같습니다. 여러분. 중독되면 큰일 나요. 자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 자, 가자. 그만. 그만. 다 찍었어? 야, 뭐 차를 내일로 가져올 테니까 있을래? 아니면 들고 갈까?
어? 이거 왜 안, 안 꺼져?
무거워. 여기 있어.